그동안 코로나 때문에 열리지 못했던 지역 축제가 올가을에는 전국 곳곳에서 열리고 있는데요.
충북 음성에서도 농산물 축제를 개최해 본격적인 지역 농산물 통합 브랜드 이미지 구축에 나섰습니다. 이성우 기자입니다.
충북 음성군에서 재배하는 농산물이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접목 선인장에서 인삼, 그리고 고추와 수박까지 모두 음성군을 대표하는 농산물입니다. 농민이 직접 재배한 농산물을 사고 파는 장터에는 관람객들로 북적입니다. 물가가 많이 오른 탓에 생각했던 것보다 가격이 조금 비싼 듯하지만 그래도 지역 농가를 돕는다는 생각에 농산물을 구매합니다.
우리가 또 애용해야 되고 또 조금 약간 비싸더라도 팔아줘야 되죠. 지역 발전을 위해서. 예.
충북 음성군의 통합 농산물 축제인 음성명작페스티벌이 첫선을 보였습니다. 이번 축제는 그동안 따로 열렸던 꽃잔치와 청결 고추축제, 인삼축제 등 3대 농산물 축제를 통합해 새롭게 만들었습니다.
명작이란 이름의 농산물을 붙이면서 이거를 1회로서 또 통합 축제예요. 그전에는 인삼, 고추 이런 걸 각자 했는데 이번에는 다 뭉쳐서 크게 농산물 브랜드로 하나로.
음성군은 그동안 각각 다른 이름을 달고 판매됐던 지역 농산물을 하나의 브랜드로 통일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판단해 이번 축제를 기획했습니다. 통일된 브랜드로 지역 농산물의 판로 개척은 물론 소비자들에게 이미지를 높인다는 계획입니다.
앞으로 이제 음성군 농산물 통합 브랜드이기 때문에 음성 명작을 계속 키워나갈 생각이고 각종 지원을 통해서 우리 대표 브랜드로 이렇게 키워나갈 생각입니다.
기존의 축제를 통합해 하나의 통일된 브랜드를 구축하려는 충북 음성군의 시도가 어떤 효과를 가져올지 기대되고 있습니다. YTN 이성우입니다.